첫 시집. 내 첫 시집 한 권은 7,000원이다. 10% 할인해서 6,300원에 팔린다. 시집 한 권을 팔면 내게 인세로 700원이 돌아온다. 7,000원은 적당한 값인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, 6,300원은 너무 싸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, 700원은 너무 야박하다고 푸념할 때도 있다. 7,000원이면 국밥 한 그릇인데 나의 글은 누군가에게 언마음 녹여주는 국밥 같았을까? 6,300원이면 식빵이 3개인데 나의 시는 누군가에게 행복한 포만감 느끼게 하는 빵 같았을까? 700원이면 먹을 것 없던 어린 시절 어머니가 샘물 퍼올려 단맛 내주시던 사카린 뉴슈가가 몇 봉지였는데 나의 글들은 누군가에게 단맛 아리게 전하고 있을까? 내 삶은 누군가에게 얼마만큼의 값을 하고 있을까?